네, 안녕하세요. 오데스 코리아 여인호 팀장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오데스에서 나오는 워크크로스 하백 제품 중에서도 1000cc 6인승인데요. 요게 정말 UTV 끝판왕입니다. 지금 보시면 기본 에어컨 히터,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 이렇게 내장재 다 순정으로 나오고요. 이렇게 보시면 실내등, 네, 실내등도 이렇게 나오고, 보면은 와이퍼도 자동 와이퍼, 뒤쪽으로 가시면 네, 저기 보이시죠? 네, 뒷좌석을 위한 에어컨도 바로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내려 이렇게 올려보시면 네, 수납 공간, 반대편으로 가보면 이쪽도 수납 공간, 그리고 여기도 수납 공간. 네, 지금 실내 다 했고 지금 문만 장착하면 되는데요. 장착하고 리뷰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